이제 우리가 노후에 대해서 걱정이 많잖아요. 그죠?
어, 많아요.
어, 한 살 더 많아지니까 걱정이 이제 더 많지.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 저기 난 몇 살까지 살 것 같아? 이래. 그래서 보니까 육십, 육십구 세. 육십구 세를 넘으면 플러스 십일을 하면 팔십일 세까지 가겠다. 이제 이랬, 이랬잖아. 그죠?
그, 그 위험을 넘기면
어? 어, 넘기면 이제 이게 십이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 그래갖고 이제 육십구 세가 넘어가면 팔십일 세까지 산다 그랬더니, 어머나, 거기까지 안 살고 싶어. 막 이러는 거야, 얘가.
그래서 그때 가보라 그래.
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우, 난 너무 고마워. 자기가, 그 다음날 또 그러는 거야, 나보고. 자기가 육십구 세까지만 산다 그래갖고, 난 너무 좋았어. 이러는 거야, 얘가. 아, 진짜 이게 이제 그래갖고, 응?
그 몇 살, 몇 살 안 남았잖아.
그죠? 육, 이제 육십오 세 이제 됐으니까요.
이제 사 년 남았지.
이제 사 년에서 오 년 남았겠죠, 그지?
어, 안 입는 옷 있으면 우리 주라 그래.
그런데 <laughs> 입지도 못해.
입지도 못하겠던데?
여기는 그거 있지?
안 쓰는 가방 있으면.
개옷 열 개 모으면 하나 입을까 말까 해.
그래, 그럴 것 같던데?
어, 그런데 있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 노후 이러면은 죽는 거 뭐 이런 거를 먼저 떠올리잖아. 근데 이제 그걸 걸 생각할 필요도 없어. 나는 노후를 육십 세가 넘으니까 갑자기 이상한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허망한 거지. 옛날에 어릴 때 오는 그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우리 엄마하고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 근데 내가 보는데 얼굴이 이렇게 굉장히 늙으신 거야. 그때 나이로 뭐 한 사십 대밖에 안 된 것 같아요. 그랬는데 와, 사십 세 저렇게 늙는데 세상에 나는 오십 세, 오십 세 아니라 사십 세까지만 살고 싶어. 막 그것도 안 살고 싶은 거야. 막 이제 그때는 나이가 이제 뭐 열 몇 살밖에 안 됐으니까 <laughs> 이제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많이 안 살고 싶고 이제 이런 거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죽는 거보다가는 사는 것이 더 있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뭔 말이냐면 걱정이 내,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내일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그렇겠지.
첫째는 우리가 내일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노후가 걱정인 거야, 이게. 근데 내일이라는 것이 없는 거가 그러면은 말이 되냐 이렇게 나올지 모르지만 내일보다는 오늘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오늘을 잘 사는 게 가장 중요해. 내일 뭐 어떻게 될까? 내일 내가 뭔가를 생각을 가지고서는로 뭐 자식이 이제 아까도 요 저기 언니가 얘기한 게 그 아들이 내가 죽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애들한테 이제 뭐 뭔가를 남기고 죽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걱정이고 뭐 이런 거잖아요. 물론 있지. 그게 걱정이 되지. 누구나 사람이 죽을 때 제일 걱정이 뭐냐고 물으면 내가 죽는 게 걱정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남아있는 자식들이 어떨까? 이게 제일 먼저 걱정이라고 생각해요. 애들은 절대 안 그러지. 이제 네가 걱정이 뭐냐? 그러면 지, 지에 필요한 거를 얘기하지만 나이가 든 사람들은 그런 생각보다는 자식이 남겨진 다음에 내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거 걱정을 하고 사는데, 근데 뭐 그런 거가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왜? 인간이라는 게 자생으로 다 살 수가 있어. 다 우리도 스무 살 넘어서 결혼을 했는데 그때부터 나는 엄마나 아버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 내가 너무 싸가지가 없는지 모르지만 나는 진짜야. 이십 대 넘어서 시집 오고서부터 내가 부모한테 의지를 하거나 아니면 뭔가가 있잖아. 내가 뭐 마음이 편하지 않을 때도 부모를 의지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전, 저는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그러기 때문에 나는 뭐 내 진짜 힘든 일이 있고 이렇다고 부모한테 가갖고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필요가 없어도 잘 산다는 결론이 거기서 나는 거야. 안 그래? 우리가 그렇게 살았잖아. 어. 그런데 걔네들도 똑같아. 걔네들도 어.
백랑하네.
<laughs> 근데 걔네들도 이렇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썽을 부리고 치매가 걸리고 정신이 없고 아프고 이러면서 그거를 바라보는 그거보다가는 엄마에 대한 추억이, 그지?
그렇지.
그 걱정, 그거가 이 걱정이지 우리가 죽는 거에 걱정이 더 없다는 얘기를, 무게를 달면 그렇다는 거야. 시소 게임을 딱 하게 되면 치매가 걸렸거나 뭐가 되잖아, 아픈 거. 이게 무게가 더 크지 우리가 죽는 엄마가 돌아가신다는 데의 무게는 더 얕다는 거를 알아야 돼, 우리가. 이거를 느껴야 우리도 우리가 생기는 거야. 그것이 없으면 우리 자체가 안 생겨. 나 자신이 안 생기고 항상 자식 이렇게 생각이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런다고 걔네들이 더 우리 말을 잘 듣냐? 더 잘 듣냐? 우리가 걔네들 더 잘 살 수 있게 해주냐?
못하지.
아닌 거야. 결론은 우리가 아프지 않고 우리가 정신이 맑고 그래야만 자식이 우리를 따르고 그래도 의지를 한다는 얘기야. 우리가 아프면 의지하러 오지 않아.
안 오지. 그럼.
의지하러 오지 않아. 나도 우리 엄마 아파도 의지하러 안 가. 오히려 <laughs> 이제 머리가 아파.
그래. 맞아.
솔직한 거야 나는.
가보지는 못하지.
어. 왜 그러냐면 엄마가 아프고 어, 아버지가 정신 어, 아프시고 이런데 내가 가보지를 못하는 거야.
응, 머리 아파.
그리고 근데 속이 답답한 거야. 그리고 어 이렇게 안 된 그 마음은 있는데 안 된 마음이야 누가 없겠어요.
그래.
부모에 대해서 가슴 아프고 저번에 오, 저기 오는데 보고 오는데 저절로 눈물이 나. 이게 눈물이 나고 이러는데 그 다음 날에는 또 잊어버리는 거야.
내 일이 있으니까 또 뭐.
음, 내 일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보다가는 우리를 책임지고 사는 노후, 그것이 가장, 어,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책임지는, 우리 자신을 책임지는 노후가 더 필요하지, 우리가 있지 어떤 게 필요하지가 않아요.
자기를 자기를 책임지고
그래서 저번에도 우리가 노후에 비참해지지 않으려면 이거를 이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어, 제가 이제 뭐 두서없이 찍다 보니까, 어, 이제 그 대안이 없었어. 그 안에 대안이 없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칠십이 넘어서 육십이 넘어서는 집을 사지 말라. 이제 이런 거를 찍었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그 말은 맞아요. 우리가 지금 칠십 넘어가갖고 집 사갖고, 그지? 언제 팔아먹을 건데, 그지? 팔아먹을 사이가 없어. 집이 많이 올라도, 어, 팔아도 돈이 있든 없든 아무 상관이 없어.
땅 사는 여자 되겠네.
그거는 다음 애들한테 가르쳐주는 게 나아. 니네가 이 돈 주고 보따리를 내주고 이 보따리를 니네가 잘 갖고 살아라. 나는 이 보따리만 갖고 내 보따리만 들고 가기도 힘들다. 이게 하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보따리 주기 싫어갖고 이거 두 개 다 들고 다니다가 치워 죽는 거지, 이제 이게. 어, 보따리라는 게 그래. 나누는 것도 보따리를 있지 힘센 사람한테 주는 것이 순리잖아, 그지? 그런데 이제 그거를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또 개중에는 보따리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있죠.
그죠? 보따리가 없어서 걱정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보따리를 만들어 볼까? 아니, 보따리는 없어도 오늘의 그냥 어 저기만 이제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
응.
이걸 생각하는 분들도 세, 세상에는 많아요. 이 기준을 뭐 우리가 다 맞춰서 노후를 잘 산다 이렇게 찍기는 참 힘든 건데, 제가 생각하면은 이 노후를 언제부터 우리가 있잖아 대비를 해야 될까요? 대비가
아니야, 아니야. 저 더 젊어서 사십 대서부터 해야 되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대로 오십에도 늦다고 봐요.
응, 사십 대라.
어, 오십에도 노후를 만드는 게 이렇게 책임을 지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를 살 궁리를 하는 게 오십도 늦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연금이라는 거를 있잖아요. 타는 게 제일 안전한 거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집을 물론 돈 있는 사람들은 우리나라가 부동산이 있잖아 뛰니까 그거를 편승해서 산 사람들은 지금 뭐 부자가 됐고 또 노후 걱정도 안 하고 이렇게도 이제 저렇게도 다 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그렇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제일로 이제 연금이 많은 사람이 제일 훌륭하게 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연금도 나라가 부자여야지 연금을 믿고 있는 거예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연금은 있지. 국민연금이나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는 것들이잖아, 그지? 어, 뭐, 저기 직장 다니는 사람은 거기서 내야지 되고, 또 사업하는 사람도 내야 되고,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갖춰져 있는데, 그것도 뭐 안 한 사람은 그것도 없고, 이제 이러기는 하는데, 이 연금 말고 보험연금 같은 것도 엄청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 우리 아저씨는 그런 걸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왜 그러냐면 삼십오 세 됐는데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들어갖고 삼 년이 지나면 삼 년이면 일억 넣어놓은 거잖아요. 그죠?
삼백만 원은 적은가? 아유.
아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이면 삼백만 원을 삼 년을 넣으면 일억이 되는데 일억을 십오 년을 넣어놓으면 십오 년을 넣어놓으면 한 달에 삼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억이라는 돈이 있으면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집을 사는 것도 중요하고 뭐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 것보다 그걸 먼저 하나 드러나는 게 제일 좋겠다 이 말이야. 내 말을 하는 거는. 그러니까 오십 대에 들으면 내가 육십오 세 정도에 십오 년이 되잖아요. 그죠? 그때부터 삼, 저기 삼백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왜 그러냐면 백만 원을 내가 한 달에 들어가는 거를 놓으면 백만 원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십오 년 후에. 자기 저거에 형편에 맞게 들어야지. 그런데 예.
인플, 인플레 된다 그래도, 그래도,
아니, 목돈 일억을 넣어놔도 되나?
그렇죠. 목돈을 일억을 넣어놔도 십오 년 정도 있, 있다가는 그렇게 나온다는 거잖아.
삼백만 원.
일억에, 일억에 삼백만 원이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일억을 맞춰서 넣을 수도 있고 오천만 원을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 오천만 원을 넣어도 백오십만 원씩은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육십오 세 넘어갔고 육십오 세도 지금은 젊어서 뭐 칠십 몇 세까지도 우리가 한다 그러잖아요. 일을. 그리고 저번에 어떤 분이 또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뭐냐면 내가 이제 뭐라 그랬냐면 칠십 세까지도 일을 할 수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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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어디 가면 여기 서울에서는 일할 데가 없을지 몰라도 시골 같은 데 가면 포도밭 같은 데 가서 어 이제 일을 하면은 이제 한 달에 하루에 뭐 칠만 원이고 십만 원이고 이게 주잖아요.
많지.
그죠? 그거를 이제 노후에 생각하고 한 달에 백만 원씩만 모으면 이것도 이제 일 년에 그지? 천이백만 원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십 년을 만약 육십오 세에서부터 해갖고 십 년을 모으면 일억 이천이 되는 거잖아, 이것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있으라 이제 이런 말을 했니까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셨더라고. 포도밭은 항상 있냐 이거야. 겨울에는 없다 이 말이야. 이제 이게 겨울에는 없다 이랬는데 그분도 뭘 모르는 거야. 왜? 저번에 우리가 이제 저 여기 있는 분들이 제주도 가봤지?
예.
어, 제주도 가는 분들은 어떻게 돼? 다음에 겨울이건 여름이건 연락이 오죠.
겨울에 가잖아. 응,
연락이 와.
어, 연락이 오잖아. 너가 무 뽑으러 갈래?
어.
귤 따러 갈래?
어.
저기 진도 파 뽑으러 오래.
어, 파, 어, 파 뽑으러 올래? 어, 마늘 캐러 올래? 막 이런 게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농산물이 겨울에도 여름에도, 어, 가을에도 봄, 가을, 여름 다 있다는 얘기야.
있어.
일 년 내내 있네.
어, 일 년 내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머리를 있지, 우리가 이렇게 모르는 것들이 많다는 거야, 세상에는. 이제 이런 거를 한번 들어놓으면, 어, 거기서 모집할 때 들어놓으면 그분들이 일만 잘하면, 몸만 건강하면 뽑혀가는 거야, 이게.
어.
그러고 지금 우리가 뭐라 그래? 이 문재인 정부에서 제일 잘하는 게 육십 대, 육십 대 노인 일자리가 제일 많은 거 아니야.
노인 일자리 많이 해놨네.
그런데 취직을 못한다?
아이고,
이거는 있지, 약간 자기가 있잖아. 능률이 떨어지는 분이 아니면 할 수 있어. 맘만 먹으면.
능률 떨어져도 하더라 그래.
해.
능률 떨어져, 아니 왜 그러냐면 그분들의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빡세게 막 일 시키려고 하는 거는
그럼.
아니야.
아니잖아.
그래.
네 시간을 일주일에 두 번 하고 가서 이십오만 원씩 탄대.
어.
나 이제 당신 밥 안 해줘.
열차에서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
아니 그러니까 별거 별거가 다 있어요
안 해준다? 할 거야.
있어.
이게.
하려고 만들면 다 있어.
어. 어, 하려고만 들면은 한다는 거야. 근데 이제 어, 더 많이 늘었어.
올해는 더 늘었대. 어,
그러니까.
그래는 직장 다
음.
그래도 그런 것도 하고.
잡아놨다고 그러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이 우리가 있잖아. 이
안 해주면서부터
늘어났다 소리가 못 들어가지고 그러는 거야.
정보력이
두 사람 늘었어.
그런 거다 지금.
스톱! 정보력이 필요한 거야. 정보력이. 정보력이 필요한 거야. 왜 그러냐면은 정보를 알아야 육십 대 넘어서도 취직을 할 수 있고 놀지 않고, 그지? 우리가 연속으로 이렇게 뺑뺑이를 돌 수가 있는 거야.
할 마음만 있으면 요즘에는
응.
어, 할 말만 있으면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든지, 어, 어, 그러니까 그냥 가서 일자리를 찾지 말고 그 기관에 가갖고 뚫으라니까.
야, 진짜 마음만 먹으면 다 하네. 응.
응, 거, 거만 가면 돼.
그거를. 어, 그래갖고서 모집하고 이럴 때 얼른 이렇게, 어, 이게 해, 돈 내고 이런 게 아니야.
거기는 회비도 안 받아. 회비 안 받아.
그냥 저기 거기를, 어, 그거를 알아보고, 알아보고 가갖고 취직을 해서 그거를 모으는 거야.
노인 일자리 이렇게 가면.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일자리를 내가 나는 알 수 있어서 내가 그거 수박밭을 알 수 있거든.
응. 어.
근데 거기 가서 이제 꽃 따고 이러는 거야. 꽃을 있잖아.
예, 예, 예.
아무거나 따면 안 되거든.
당연하지.
어서
갈게,
어.
가르쳐주게.
교육을 봐야 되겠지. 수박꽃이 있으면, 이렇게 꽃이 있으면 아무거나 따면 안 되고, 여기서 이제 이파리가 여기서도 나고 여기서도 나고 이러면 똘똘한 거를 이렇게 해고서 여기서 이렇게 꺾어내야 되겠지 아니야.
근데 비닐하우스에 들어가가지고 삼십 분도 못 참아.
응.
맞아.
뜨거워, 뜨거워서?
그 비니.
호흡기가 안 좋은 사람은 못한대.
우리는 못해.
아니, 우리는 귤은 다, 귤밖에 못 따.
귤봐.
딴 거.
아니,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거를 해야지. 일자리라는 것은 우리가 있지 뭐 육십이 넘어가고 칠십이 됐는데 뭐 하루에 빡세게 열 시간을 한대 이런 데는 못 가.
안 되지.
어, 하루에 다섯 시간이나 네 시간 정도 이 정도만 하고 그것도 있지.
아우, 제발 좀 그런 데 좀 있었으면 좋겠어.
어, 그것도 놀다가 가고 이래서 내가 많이 벌으라 그래서 백만 원만 벌으라 그랬지.
돈 조금 주더라도 안 주더라도 나는
그죠?
뭘 한 달에?
어, 어.
소일거리,
그러면은
한 달에 백만 원 벌기가 쉬운
소일거리.
지금 살고 있는데 그쪽에 어디 뭐 일할 데 있는 거 얘기 좀 해줘.
게 아니야.
거기 좀, 거기 좀 훑어봐 이걸로 이렇게.
어디요?
나 동백에.
동백에?
응. 근데 동백 사람들하고 나 아는 거 싫은데 좀 떨어진대.
그
아유, 이것저것 따지면 안 돼. 그냥.
취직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있잖아 진짜 좋아하는 그게 돼야지만은 되는 거지.
전화 왔어, 전화. 전화 왔어.
내가 어 뭐 또 이제 이 체면 이 체면 가리고선으로 일하는 게 아니야.
인기 관리하는 게 힘들어.
나이 들어서는 자기가 있잖아 이렇게 뭐라 그렇게 내가 비, 저기 비굴하게 그지 남한테 뭐 어떻게 해서 일자리를 가질라 그러는 것보다는 내가 노후에 그래도 한 푼이라도 어 애들 하나 용돈이라도 더 주고 싶은 그런 마음.
무조건 있으면 가야 돼.
어쨌든 간에 노는 거 보다가는 어 또 가서 일도 하면서 나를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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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력도 생기고 이런 거가 저런 거가 다 포함해 갖고 일을 하려 그러는 거지.
돈 버는 것보다도 또 내가 활력이 생기고 건강해지고.
무조건 가갖고 우리 돈 벌라고만 일하다가는 괜히 있지, 노후까지 가지도 않아.
괜히 병나 죽어들어가.
어, 그러니까 노후까지 가지도 않는다고. 우리가 노후라고 육십오 세까지도 못 살지도 몰라 이게.
자랑하느라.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있지
밥을 늦어서.
점심.
대충대충 있잖아. 이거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이런 식으로 노후를 준비를 해야 돼.
맞아.
그래서 노후 준비하려면 첫째 오십 대 전에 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연금을 넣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연금이 한 달에 백오십만 원만 나와도 내가 어디 가서 오십만 원만 더 벌어도 그냥 살잖아, 그지? 어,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좋거든. 그러니까 오십 대에서부터 좋은 집에 살라고 하지 말고, 좋은 집 보다가는 우리가 조금 덜 있잖아. 불편하더라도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노후를 생각해서, 물론 돈 많은 사람은 좋은 집에 살든 뭐 하늘에 살든 이사를 가든 그건 상관이 없는데, 진짜 이제 노후가 걱정이 되는 사람들은 우리나라도 이제 노후의 대책이 잘 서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살 거야? 또 특히 이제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애들은 연금도 못 하지. 국민연금도 안 넣어놨지.
응.
뭘로 살아? 굶어 죽어. 그러니까 그런 거 보다가는 야, 영원히 젊은지 않은데 오십 금방 되고,
영원히 젊은 줄 알아요. 아이, 금방
그렇지.
어, 오십 되는 거는 진짜 뭐 꽃, 어, 깔딱고개 하나만 넘으면은 오십이야 이게.
금방 가고 몰라. 젊었을 때는 그냥 그럭저럭 살아도.
어, 젊었을 때 일을 해갖고 어쨌든 오십 대 안에 있지. 뭐 오천만 원이든 일억이든 이래 넣어서 한 십 년을 묵혀놨다가 그걸로 노후 대책을 하는 것이 좋고, 또 그것만 있어도 그죠? 우리가 이제 사는데 그래도 자식들한테 걱정, 나는 그런 말을 어제도 내가 했어. 내가 걱정을 안 끼치는 게 가장 잘 사는 거지.
그럼.
그지? 내가 걱정을 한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 우리가 무슨 저기 힘이 세갖고서는 뭐를 어떻게 해가갖고 가갖고 손주 도와줄 힘도 없는데 무슨 우리가 뭔 대책을 세워줘.
우리는 힘이 없어. 걱정 안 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냥 내가 내 마음이 그런 거지. 우리 마음이 어, 자식들한테 그래도 어떻게든 도움이 되려고 마음을 먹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도움도 되지도 않고 잔소리밖에 안 돼. 그런 말을 우리가 한다 그러면 걔네들은 잔소리로 듣지 우리 걱정을 해준다고 생각을 안 한다니까.
안 해. 안 해.
그러니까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 진짜. 이거는 내만, 내가 그냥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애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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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들어오지만 않으면 다행으로 생각해야 된대 요새는.
못 치고 들어오게 해야지.
애들 공, 봉양하는 세대래 요새는.
그렇지.
애들이 부모한테 온대.
아니, 구십 대, 구십 대 할아버지가 칠십 먹은 할아버지를 부양을 한다고 지금 저 며칠 전에 이렇게 났어요,
맞아.
맞아.
이게.
그게 추세래 요새.
음. 그게 추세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 음, 음.
유행 따라 하지 마, 이제.
<laughs> 유행 따라 하지 말고 우리는 우리나 있잖아. 책임지고 내일이라는 거를 너무 있지. 장황하게 세울 필요도 없어.
맞아요.
장황하게 내일을 뭘 세워. 오늘 당장 할 일, 오늘 재미있는 일, 이걸 생각해야지. 내일 골 아픈 일은 내일 하든지 말든지 버리든지 이러고 그걸로 끝내는 걸로 오늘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갖고 어, 연금 같은 거 이런 걸 미리 챙기는 거 이거 좋은 거고, 일자리 같은 것도 우리가 찾으면 있다는 거.
네 친구랑
어, 육십 대도 육, 저기 칠십 대도 일자리가 있다는 거.
어,
그거를 기관이나 이런 데서 자꾸 찾아댕겨야 돼.
예, 맞아.
한 번 가면 안 된대. 왜 그러냐면 한 번 가면은, 어, 한 번 가갖고 얘, 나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전화번호 적어놓고 오잖아?
아이고, 한두 사람이 아니거든. 응.
그러면은 너무 많은 사람이 와갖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안 돼. 눈도장을 매일 찍어야 된대, 이게.
그냥 누구를 해줘.
어.
나, 나는
그러면은 이제 그 연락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해. 이제.
나는 걸려나 오십에 해놨는데 여지껏 안 와.
안 갔잖아, 한 번밖에. 그거 내가 뭐 그 지금 얘기하니까 한 번밖에 안 가면 안 되고, 어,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취직이 될 때까지 가야 돼.
세 시간만 일할 좀 해달라 그랬어.
그런 거는 할 수 없어. 수급자라 해야 돼.
아니야, 연, 연금 나와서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제 돈이
그건
안
아니야.
조건이 있어요.
그건 안 돼.
안 돼?
그냥
나도
아니, 그런
놀어. 그냥 놀아.
나이가 많고 이래서 보상으로
거는 잘 안 돼. 그런 거는 안 되는데, 저기 단체로 가는 거는 돼.
응.
감자 캐고 무 캐고 뭐 이런 거 있지?
아, 그런 건 돼. 그거는 사설이고.
어, 단체로 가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해도 찾든지 하다 보면 이것도 찾고 저것도
그건 되고 그건 되고. 이거는 법
나, 나는 아무 연금, 연금도 연금이지만
찾고 그것도 소스가 생겨.
도시락 배달하고 뭐 이런.
사업자가
그러니까, 어, 자주 해봐요, 그거.
내, 야, 내 생애 최고의 순간은 오늘이래잖아.
그러니까 최고의 순간은 오늘도 아니고 지금이야.
지금.
어.
지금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오늘은.
어. 그러니까 최고의 순간을 누리고 사는 법을 하, 하시도록.
행복하지? 행복하지, 지금? 어. 이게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한 거야.
여기 있는 분들이, 여기 있는 분들은 노후 대책이 뭐 다 돼 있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일도 하러 갈 생각도 안 하고, 그지?
그러지도 않아요.
아니야.
일하러 가자고 그러시니까 같이 갈 거니까 알아, 알아봐.
어, 일 왔어요. 우리 갈 거예요.
아니, 우리 뭐, 우리 뭉쳐서 가, 가, 우리
어디로 가라.
야, 나는 이제 오늘 가서 나 밥
뭉쳐.
어.
안 해. 내일 파, 파 뽑으러 갈 거야, 그럴 거야.
어. <laughs> 그럼 돈 준다 그러지.
어?
돈 준다 그러지. 파 뽑는 값 얼마야 그러지.
나는 있잖아. 지금부터 집에 안 들어가면 더 좋아할 거야, 우리. <laughs>
그거는 파업이니까.
어.
그래. 그러니까 파업도 해야 돼.
아니,
그지?
좋아, 자, 수리 엄마.
수업, 수업은 끝내고 해.
응.
수리 엄마 잘해.